굿다이노. 우와, 멋지다. 등장인물 알로, 스팟, 티렉스 가족, 익룡, 굿다이노.
아오, 개파, 이나, 노, 굿다이노, 굿다이노.
이른 아침 농장에 공룡의 비명이 울려 퍼졌어요. 엄마! 겁쟁이 알로가 낯선 동물을 보고 또 깜짝 놀란 거예요. 다른 공룡들은 늘 보던 모습이라는 듯이 알로를 지나쳤어요. 하지만 알로의 아빠는 언젠가는 알로가 용감해질 거라고 믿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알로의 아빠가 세상을 떠났어요. 알로는 늘 자신을 지켜주던 아빠가 곁에 없다는 것이 두렵고 슬펐어요. 아빠, 저도 아빠처럼 용감해질게요. 얼마 뒤 겨우내 먹을 옥수수를 따던 알로는 옥수수를 몰래 훔쳐가는 아이를 보았어요. 꼼짝 마! 거기서! 알로는 달아나는 아이를 쫓아가 옥수수를 빼앗으려고 했어요. 그러다 그만 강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으아! 응, 여기가 어디지? 알로는 낯선 곳으로 떠내려왔어요. 강을 따라가면 집을 찾아낼 수 있단다. 예전에 아빠가 한 말을 기억해낸 알로는 강을 따라 걷기 시작했어요. 한참을 걷다 보니 알로는 배가 고팠어요. 그때 옥수수를 훔쳐갔던 아이가 나타났어요. 자, 이거 먹어. 알로는 알로에게 맛있는 열매를 주었어요. 알로 아이는 곧 친구가 되었어요. 둘은 땅다람쥐 구멍에 숨을 불어넣으며 땅다람쥐들에게 장난도 쳤어요. 그리고 집으로 가는 길을 찾으면서 서로를 보살폈어요. 알로는 아이를 스팟이라고 불렀죠. 밤이 되자 초원을 지나던 알로가 꼬리로 풀을 흔들었어요. 그러자 수백 마리의 반딧불이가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이야, 하늘이 반짝반짝해. 스팟은 아름다운 불빛을 보며 해벌쭉 웃었어요. 예전에 아빠랑 반딧불이를 보며 놀았는데 어느새 알로의 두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어요. 스팟은 알로의 마음을 이해했어요. 스팟도 가족을 잃었거든요. 알로와 스팟은 서로를 토닥였어요. 다음 날 알로는 스팟을 등에 태우고 다시 길을 나섰어요. 그런데 익룡들이 날라와 알로와 스팟을 공격하는 것이었어요. 으악, 살려줘! 그 소리를 듣고 티렉스 가족이 무시무시한 소리를 내며 쿵쿵쿵 달려왔어요. 그리고 익룡들은 멀리 쫓아주었죠. 그라랑! 얼마 뒤 알로는 들소떼를 공격하는 랩터를 보았어요. 알로는 힘차게 달려가 머리로 랩터를 들이받았어요.
티렉스 가족이 자신과 스팟을 구해준 것처럼 알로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부타, 이부타, 아, 이, 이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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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부타.
그날 밤 티렉스 가족은 알로에게 용감하다고 칭찬했어요. 알로는 마음이 뿌듯했어요. 아빠도 나를 자랑스러워 하시겠지. 날이 밝자 알로와 스팟은 또 강을 따라 걸었어요. 어느덧 집 근처에 다다랐어요. 알로는 가족들에게 스팟을 소개할 생각에 들떠서 걸음이 빨라졌어요. 갑자기 쏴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익룡이 또 나타나서 스팟을 낚아채 가는 것이었어요. 크앙! 알로는 있는 힘을 다해 울부짖었어요. 그러자 깜짝 놀란 익룡이 스팟을 강에 떨어뜨렸어요. 아! 그런데 세찬 비에 강물이 불어나 스팟이 떠내려가고 말았어요. 안 돼! 알로는 스팟을 구하려고 강물에 뛰어들었어요. 알로는 스팟을 품에 꼭 끌어안았어요. 둘은 거센 물살을 따라 떠내려가다가 그만 폭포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잠시 두, 뒤 알로와 스팟이 물가로 나왔어요. 다행히 둘은 다친 데가 없었죠. 비가 그치자 알로와 스팟은 햇볕에 몸을 말린 뒤 다시 알로의 집을 향해 갔어요. 알로와 스팟은 산을 넘어가다가 한 가족으로 보이는 사람들을 만났어요. 스팟은 호기심에 그들에게 다가갔어요. 그러자 알로는 가족과 스팟을 둘러싸는 큰 원을 그렸어요. 스팟, 이제 너는 이 사람들과 한 가족이야. 알로는 스팟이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스팟을 보내주기로 했죠. 스팟도 아쉬운 마음에 알로를 꼭 끌어안았어요. 스팟은 새로운 가족들과 함께 떠났어요. 알로의 얼굴에 미소가 피어났어요. 그리고 알로도 집을 향해 걸음을 옮겼어요. 드디어 알로는 집으로 돌아와 가족을 만났어요. 이제 알로는 겁쟁이 공룡이 아니었어요. 집으로 오는 길도 찾을 수 있고 친구를 위해 용기도 낼 줄 알았죠. 아빠도 물, 분명 알로를 자랑스러워 하시겠죠? 끝!